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나의 주장, 나의 도전, 우리 함께 세 가지 테마로 지적, 자폐성 장애 청소년들의 다양한 사회 참여와 사회 공헌을 통해서 자신감을 키워주고 음악이라는 매개체로 장애 청소년과 비장애 청소년이 함께 통합 합창단을 구성하여 장애 인식 개선 및 사회 통합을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포항 지역 고등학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자 청소년들에게 본 사업 취지를 안내하였습니다. 자기 표현 능력을 파악하기 위해 언어 기능 능력, 직업 평가 능력, 일상생활 능력 등을 사전 점검하였습니다. 검사를 통해 사업에 적합한 열 명의 장애 청소년을 모집하였습니다. 모집을 완료한 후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십 회의 자기주장 훈련을 통해 자신의 장래 희망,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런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하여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자기주장 훈련을 통해 준비한 실력을 제이 회 내 꿈을 펼쳐라 자기주장 복지관 자체 대회를 진행하여 세 명을 선발하였습니다. 이들은 유월 십일일 포항시 지적장애인 자기권리주장대회에 참가하여 자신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은 대중들 앞에서 당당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자신의 생각과 뜻을 표현하는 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장애 청소년 열 명과 비장애 청소년 열다섯 명이 작년에 이어 올해 제이 기 투게더 합창단을 구성하여 사업의 취지와 의미를 이해하고 함께 활동할 것을 다짐하는 합창단 발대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유월까지 장애 청소년 열 명이 먼저 합창 연습을 실시하였고 통합 합창단 발대식 후 칠월부터 시월까지 총 삼십일 회의 합창 연습을 복지관 및 동성고등학교에서 실시하였습니다. 합창 연습을 통해서 처음보다 합창 실력도 많이 늘었고 무엇보다 장애인, 비장애인이 함께 활동을 하면서 장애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모두가 동등한 입장에서 연습을 진행하여 장애인의 대인관계 향상과 사회통합에 기여하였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우리는 그동안의 연습을 토대로 문화 소외 지역에서 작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경주시 현곡면 나원 일 이 마을회관에서 진행된 이번 캠프는 마을회관 어르신들에게 공연도 선보이고 안나도 하고 장기자랑도 해드리는 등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활동으로 인해서 우리들도 남에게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닌 도움을 주는 존재로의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녁에 진행한 레크레이션 활동으로 인해 그동안 서먹했던 친구들의 마음과 꺼내지 못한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노인들 잘 놀래주도록 하고 또 특히나 아무거나 내가 잘하는 거는 잘하는 것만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어.
너무 재밌었고요. 어, 연습하면서 너무 많이 힘들었고 힘들어도 애들 보는 거 보고 계속 따라하고 애들하고 롤링페이퍼도 같이 하고 너무 즐거웠던 캠프였던 것 같아요.
시월 십구일 우리는 포항 들꽃마을에서 시설 공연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단순한 공연 활동을 넘어 공연을 통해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가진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은 이번 연도 활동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공연이 끝나고 시설의 텃밭을 가꾸는 봉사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져 참가자 모두가 매우 보람이 되었고 활동에 만족하였습니다. 노력의 성과물로 우리는 세 번의 공연 활동에 참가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발휘하였습니다. 투게더 합창단이라는 이름으로 비장애인 참가자와 동등한 조건으로 참가하여 지역사회에 투게더 합창단을 알리고 장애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비록 다른 합창단보다 실력이 뛰어나진 않았지만 누구보다 긍정적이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많은 관객들로부터 박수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본 사업을 통해 일 년 동안 평생 잊지 못할 경험들과 추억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프로그램으로 인하여 친구들이 많이 변화하고 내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동안의 활동을 정리하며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모로 자, 지적 장애인에 대해서 인식을 개선한다거나 아니면 주말마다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점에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여태까지 합창단을 해봤는 것 중에서 가장 새롭고 독특하고 또 여러모로 많은 깨달음을 준 합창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연 연습하는 거 제일 재밌었어요. 승원이랑 같이 할 때 너무너무 재밌었고 음.
아, 어, 합창하면서 너무나 재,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 합숙하고 여, 그 여행 가고 또 연습하면서 다양한 체험하고 거기서 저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 공연 같은 공연 같은 큰 무대에 올라서 올랐던 것 자체 그 자체가 그냥 즐거웠어요.
어, 투게더는 하면서 애들하고도 놀고 이렇게 어, 춤도 같이 추고 공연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한 게 제일 재밌었던.
장애에 대한 되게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되게 편견을 가지고 선입관을 가지고 많이 봤었는데 이제 하고 난 후에는 이제 나랑 거, 느끼는 것도 똑같고 생각하는 것도 똑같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아, 나랑 다른 사람이 아니구나 뭐 이런 걸 많이 느꼈어요.
장애 청소년의 사회 진출을 위한 통합적 사회 참여 프로그램 Let's Go Together가 올해로 지난 삼 년 동안의 사업을 종료하였습니다. 투게더 합창단 및 각종 활동을 통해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동고동락하는 과정을 통해 소중한 관계가 형성이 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공생하고 조화롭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친구들을 응원합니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